아그들아, 1등급 받으러 진실의 방에 가자. 사랑하는 나의 예비 고3들, 오늘은 2023년 고3 6월 모의고사 24번 제목 지문을 가지고 문법을 분석하겠다. 첫 줄에 the notion 추상명사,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야. That은 동격 접속사. 어떻게 그리 잘하냐고? 내야 다 보고 정리 다 하고 나는 원래 알지. 자, 여기서 covering은 현재 분사지. 그럼 이 covering이 more travel, 더 많은 이동을 수식하면서 해석하면 되는 기라. 알겠어? 그리고 동사 부분이 generate인데 더 많은 이동이 주어니까 that절 안에서 generate 원래 생성시키다, 만들어내다, 발생시키다. 여기서 만들어내다로 해석한다고. 그래서 목적어는 더 큰 경제적인 성공, 이 목적어잖아. 그래서 완전하지. 그래서 동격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요 대시 표시 다음에 지금 나오는 부분하고 중간에 삽입돼 있잖아. 그래서 주어하고 동사 이렇게 돼 있지. 이런 게 되죠. seem to 부정사. 알겠지? 요 구조 잘 봐야 돼, 해석할 때. 다음에 여기 보면 urban area가 선행사가 되는 거야. 그 다음 콤마 찍고 where이 관계 부사거든. 계속적용법 이런 말 쓰지 마라. 그냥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관계 부사 나오면 그대로 영어로 이해하면 돼. 내 강의 자꾸 들어보라고. 계속적용법 그런 한국말 자꾸 얽매이면 문법 더럽게 못한다. 자, where 관계부사잖아. 관계부사 뒤에 여기 보면 쭉 주어가 나오죠. 절반 이상인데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 주어지. 부사잖아. 부사는 동사 꾸미는 거 잊지 말고 토익에서는 부사 문제 굉장히 중요해, 문법에서. 자동사잖아. Reside라는 단어가 원래 reside in 어디 어디 장소가 나온다고. 그럼 여기서 where는 선행사가 urban area니까 in which로 바꿀 수 있지. which가 urban area 가리키면 되잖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를 바꿀 수 있다. 알지? 그렇게 잡아주면 돼. 그 다음에 여기서 주어가 대략 뭐 75억 번의 이동인데 수동태잖아. 이루어졌다. 그 다음에 여기서 worldwide는 한영사전에서는 형용사로 쓰이지만 이게 형용사 또는 부사 기능을 다 한다고. 왜냐면 nationwide도 형용사 부사니까. 그렇게 이해하면 돼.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서술형으로 조심해. 3 to 4 times as as. 자, as as는 우리가 동등 비교라 배웠지. 똑같은 거야. 그거의 3배에서 4배니까. 그리고 passenger kilometers는 사람이 이동하는 거리, 사람 인원수 곱하기 이동거리, 이동거리. 그렇게 계산하는 거라고. traveled pp야. 이렇게 꾸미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지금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주절이거든. 문장이 주절이야.
그 다음 콤마 나오고 이 분사가 나왔지. permit는 허용하다란 여기서는 자동사로 쓰였어. 타동사도 있지만 자동사로 쓰였어. 알겠어? 그리고 사회 기반 시설과 에너지 가격, 이게 의미상 주어라고. 이 분사의 의미상 주어거든. 그래서 이거는 조건 분사로 해석해라. 조건 분사구다. 알겠어? 우리가 분사구문 분사구문 하는 거는 주절하고 다 포함해서 분사구문을 말하고 이 분사 자체는 분사구야. 분사구. 용어 좀 구별했으면 좋겠어. 무조건 퉁쳐가 분사구문. 정말 무책임한 설명 아이가? 자, freight는 화물이야, 화물. 알겠어? 그럼 rise는 자동사야. 일형식 자동사. 증가하다. 오케이? During은 뒤에 특정 시간 명사 나오거든. 짧은 시간이든 긴 시간이든 그건 상관이 없어. 특정한 시간 단위가 나와. for는 총 시간 길이가 나오고. 그런데 while은 주어 동사 나오지. 여기서 while은 안 되는 거야. while 주어 동사 while ing 뭐 하는 동안에. 그런 거 있지? 다음에 이게 또 보면은 이 부분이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절이지. 주절. 그 다음에 with 목적어 ing 구문이야. 이걸 뭐 부대상 같은, 난 부대상 같은 용어 잘 몰라. with 목적어 ing. 목적어가 뭐만 상태로, 목적어가 뭐뭐 하기 때문에, 목적어가 뭐뭐 하면, 뭐뭐인 채, 뭐뭐한 채 이렇게 된다고. 알겠나? 그래서 관련되는 기반 시설이 invariable, 단어 잘 배워놔. 변함없이 부사지. 이게 constitute란 구성하다란 동사를 분사를 꾸미는 거야. 타동사지. 뒤에 도시 형태의 중추 목적어잖아. 그래서 관련된 기반 시설이 변함없이 도시 형태의 그런 중추를 구성하면서 이 말이야. 그렇게 해석하거든. with 목적 ing 구문. 자, yet 그러난데 yet 뒤에는 보통 뭐 뒤에 내용을 강조하는 내용이 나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despite는 of가 없다. 같은 건 뭐야? In spite of지. In spite of는 of가 있어. 이거는 뭐 나오면 꿀이지. 그 다음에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 나오지. 쭉 나오고 여기서 다시 access 주어잖아. access to다. 뭐뭐에 대한 접근인데 장소, 활동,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해놓고 동사가 나오잖아. 현재 완료. 자, 형용사 보어 become 이형식 자동사니까. 그런데 부사는 형용사보어를 수식하잖아. 요런 부사도 토익 문법에서는 파트 5에 출제가 잘 돼. 여기서 계속 토익 파트 5 문법을 강의를 올려주거든. 사람들이 잘 풀고 있다고. 자, not only 도치 나중에 한번 할 거야. 자, 주어 동사 바뀌네. not only가 문장 맨 앞에 나오면 주어 동사 바뀐다. 이렇게만 기억해놔. 그래서 이때 it은 가주어야. 그리고 설명하는 말 쭉 나오지? 그리고 이 to access가 진주어라고. 이때 access는 동사란 말이야. access 여기서는 주어지, 명사지. 이건 동사지. 알겠어? 그래서 가주어 진주어. 그 다음에 but also, not only와 같이 호응 관계를 이루고 있다. also는 보통 생략되잖아. 오케이? The very는 바로 그 바로 그라 그냥 the very 명사, 바로 그 과정이란 말이야. of 다음에 moving around, move around는 여기저기를 이동하다 움직이다거든. move around. 그 다음에 generate인데 자, 도시 안에서 여기저기를 이동하는 바로 그 과정이 주어지. generate 동사지. 발생시킨다. A number of many 개념이고 다음 마지막에 여기서 뭐 be characterized by는 뭐뭐에 의해서 뭐뭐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다 이런 뜻이거든. 그렇게 해석한다고. 자, 해석을 넘어가야 되겠지. 문법 정리 깔끔하게 했다. 이 지문 난이도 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아까 옛 부분에서 뒷부분에 있잖아. 그 부분하고 윗부분에 뭔가 연결이 깨름직해. 갑자기 그러나 하면서 뭐 이야기를 막 복잡하게 하는데 이게 완벽하게 나도 이해가 안 돼. 왜냐면 너희들이 이해되겠나 이거? 분명히 잘라 먹을 건데 편집할 때. 이런 거는 좀 더 이제 좀 적어도 모의평가 같으면은 좀 완벽하게 문장을 좀 이제 채워주면 애들이 이해를 할 거 아니야. 해석하는 게 어렵더라도 논리적인 전개 구성이 돼야 될 거 아니야. 알겠어? 논리성, 응집력, 일관성이 있어야지. 그래, 적어도 지문이. 이런 부분은 좀 억지로 끼워 맞춰가 지금 제목을 맞추는데 좀 그렇지. 알겠나? 한번 생각해보자. 내가 볼 때는 괜찮은 지문은 아니야. 의도는 좋았는데 반은 실패했다고 봐야 돼. 이 지문은. 자, 해석 못하면 어떡하냐? 오늘 못 갈 것 같은데. 자, 해석하기 전에 한마디 해주겠는데 최소한도로 평가원에서 출제했다면은 일반 일선에 있는 선생님들보다도 더 뭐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이 출제했을 거 아니야. 그렇다면 적어도 최소한 하나의 지문에서 하나의 주제를 빼내고 제목 요지를 빼내려면은 논리성, 일관성을 갖고 글을 편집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런 부분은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지만 최대한 완벽성에 접근해야지. 그게 내 개인적인 의견이야. 자, high mobility 굉장히 어려운 단어지. hyper mobility 참. Hyper mobility인데 자, 여기 보면 더 먼 거리, 더 긴 거리를 커버는 우리말로 하면 이동한다, 가다, 간다, 커버한다는 뜻이야. 더 먼 거리를 빠른 속도로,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더 많은 이동이, 가는 더 많은 이동이 더 큰 경제적인 성공을 만들어낸다라는 그 개념이죠. 동격이죠. 낸다라는 그 개념인 hypermobility는 이 말이겠지. 이 hypermobility에 대한 개념이야. 이것은 seems to be distinguishing. distinguishing이 사전적 의미로는 특징적인, 특징을 이루는인데 뒤에 feature이 특징이란 또 나오잖아. 그럼 특징을 이루는 특징. 이상하지? 그래서 두드러진 뭐 이 정도로 또는 구별하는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다는 거지. 두드러진 그런 특징인 것처럼 보인다. 무엇에? 도시 지역에, 도시의 지역에 두드러진 특징처럼 보인다. 그리고 도시 지역에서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currently 현재 거주하고 있대. 그러면 세계 인구의 절반 이상이 현재 거주하고 있는 그런 도시 지역에서 굉장히 두드러진 그런 특징인 것처럼 보인대. 이 보인대가 좀 찝찝하지. 특징이다 하면 된대. 특징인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뭔가 불편한 점이 있다. 뭔가 안 좋은 점이 있다. 왜냐하면 좋은 말로 했는데 seem이 들어가 버리면 느낌이 좀 싸해. 알겠나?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단 너희들이 뉘앙스를 느껴봐야 된다는 거야. 그럼 이게 반드시 긍정적인 글은 쓰지 않겠다는 거지. 그런 의도가 이게 잡힌다고 봐야지. 자, 2005년경에 2005년까지 대략 75억 번의 이동이야. 이동이 전 세계의 도시에서 매일 이루어졌다. 2050년경에는 2050년에는 maybe는 추측이니까 3배 또는 4배 정도가 있을 수도 있다. 뭐의 3배, 4배냐면은 2000년에 이동된 사람당 이동거리 또는 수송거리 뭐 곱한 거지. 이런 많은 사람들의 승객의 이동거리의 3배 또는 4배가 될 수도 있다는 거야. 엄청나게 많이 이동한다는 거지. 근데 뒤에 보면은 사회 기반 시설이나 에너지 가격이 허용이 된다면 그 정도까지 많이 이동을 한다는 거지. 이건 조건 분사지, 조건 분사. 자, freight라는 단어 어렵죠. 화물이죠. 화물의 이동은 또한 뭐고 증가할 수도 있어요. 뭐보다 더 많이? Threefold. Threefold는 3배야. 3배 이상으로 증가할 수도 있어. 뭐 동안에? 똑같은 기간 동안에 3배 이상 증가할 수도 있어. 화물의 이동은. 그렇겠지. 사람보다 더 많이 이동하겠지 뭐. 무역이 돌아가, 경제가 돌아가려면 그렇죠. 그 다음에 mobility flow죠. 자, 이동성 흐름이죠. 이동성 흐름은 뭐가 되었다? 키. 굉장히 핵심이 되는, 원래 이 다이내믹이 역학인데 여기서는 동력이야, 동력. 역학으로 해석하는 것보다도 도시화의 핵심적인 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동성 흐름이 도시화의 핵심적 동력이 되었어. 자, with 목적어 ing 구문이거든. 관련된 사회 기반 시설이 변함없이 도시 형태의 중추를 구성하면서 도시화의 핵심적인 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이 부분을 먼저 해석을 하고 그 다음 앞에 주제를 해석하는 게 부드러워. 그러나 했어요. 그러나. 이까지는 좋았어, 내용이. 그러나 하면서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증가하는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도시의 이동의 수준에도 불구하고 자, 장소나 활동들이나 서비스에 대한 접근이 점차적으로 어려워지게 되었다. 이 부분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설명을 좀 해주면 좋겠어요. 그래서 부연 설명이 여기서 빠졌지, 사실은. 그럼 아무것도 없이 갑자기 덜 편리할 뿐만 아니라 이런 말 나오잖아. 그럼 뭐가 어떻게 덜 편리한지 그 이야기 없잖아, 지금 여기서. 그래서 응집력이 결여되어 있다는 거야. 알겠나? 일관성이 떨어지는 거지. 한번 생각해 보라고. 적어도 내 입장에서 내 경험적으로는 그렇다는 이야기지. 아무 생각 없이 해석하지 말고. 자, not only 다음에 is it이죠. it은 가주어야. to 부정사 진주어거든. 그럼 진주어 한번 볼게. 도시에서의 어떤 locations는 뭐냐? 어떤 위치나 여러 가지 장소를 말하겠지. 여기에 접근하는 것이 in terms of는 뭐뭐의 측면에서인데 시간의 측면에서, 비용의 측면에서, 편리함의 측면에서 덜 편리할 뿐만 아니라 또한 그 다음에 도시에서의 여기저기 움직이는 그런 바로 그 과정이 만들어낸다. 많은 부정적인 externalities는 외부 요인이야. 외부 요인. 외부 요인에 대한 효과. 정확히 말하면 외부 요인으로 인한 효과. 부정적인 외부 요인으로 인한 효과, 외부 효과를 많이 만들어낸다는 거야. 이렇게 하고 해서 끝내야 돼, 우리는. 그지? 그럼 일단은 이걸 만약에 답을 맞추려고 하면은 아, 이 전체는 부정적인 내용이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야. 좀 찝찝하지? 이해가 안 되니까. 자, 따라서 그에 맞춰 이 according이라는 부사는 바로 앞에 나온 부정적인 뉘앙스를 같이 가야 돼. 그거에 맞추어서 그런 부정적인 어떤 상황에 맞춰 가지고 세계 도시들의 많은 도시들이 어떻게 마주하고 있지? 직면하고 있지. unprecedented죠. 전례 없는, 이전에 없었던 그런 접근성에 대한 위기에 직면하고 있어. 옛날에는 사람들 이동이 적었잖아. 근데 지금 많아. 여기서 굳이 이제 첨부하자면 접근성이 많은데 그 갖는 지역에서의 사람들의 수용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야. 개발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발전하고 개발해야 되는데 그게 쉽나 돼. 돈도 들어가고 엄청나게 복잡한 과정인데. 그래서 unsustainable, 지속 불가능하지. 계속 가는 지속 불가능한 그런 이동 시스템으로 의해서 특징 지어진다 이 말이거든. 한마디로 내 추측으로 말하면은 이동성은 굉장히 늘어나고 빨라졌어. 비용적인 면에서도. 그러나 이제 그 장소에 갔을 때 상당히 많은 불편함이 따른다. 그 많은 사람들이 이동했을 때 그걸 수용할 수 있는 만족할 정도의 시스템이 안 돼 있다는 거지. 그런 부분이라면 억지로 이해가 돼, 이거는. 알겠어? 물론 내 생각이다. 그래서 우리는 제목 문제를 찾아 들어가는데, 자, 저 제목 문제 상당히 어렵거든. 자, hypermobility 본문에 나오는 단어 맞지? 그지? Hypermobility가 항상 도시에게 좋으냐? 자, 물음표로 나온 제목은 본문 내용 보고 대답하면 돼. yes나 no가 대답을 되면 된다고. 아니지. 그러면 no라는 해석이 나왔잖아. 그럼 이건 당연히 뭐 정답이 되는 거야. 답변이 되면 돼. 자, 접근 가능성이 accessibility, 접근성이죠. 이것은 뭐냐면 도시 지역에서의 어떤 망, 도시 지역의 망에 대한 가이드다. 도시 지역에 대한 망에 대한 가이드? 아니지, 이거는. 답이 될랑 말랑 하는 답 될 정도는 아니죠, 이거는. 자, 두 번째, 길고도 winding은 구불구불한이야, wind. 구불구불한 도로. 뭐에 대한 경제적 성공으로 가는, 성공에 이르는 길고도 구불구불한 도로. 뭐 이상한 이야기하고 있어. 멍멍이다, 완전히. 그지? Inevitable, 필연적인, 피할 수 없는, 필수적인, 피할 수 없는 지역의 갈등. 자, hypermobility로부터 피할 수 없는 지역 갈등. 이런 말 본문에 없잖아, 지금. 상상을 너무 하는 거야, 보기가. 그 다음 사회 기반 시설, 필수적인 요소야. Hypermobility의 필수적인 요소가 사회 기반 시설이래. 당연히 사회 기반 시설이 없으면 hypermobility가 되나고 안 되지. 당연한 얘기인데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잖아. 그러면 1, 4, 2, 3, 4하고 다 답이 아니야. 1번이 답이겠지. 근데 1번은 또 답이 확실히 나왔고 앞에 긍정적인 내용 나왔지만 뒤에 부정적으로 뒤집었잖아. 그래서 no 이렇게 되는 거야. 항상 좋지 않다는 거지. 오케이? 이렇게 풀었다. 알겠니? 자, 오늘 또 파이팅 해라. 이 지문 한번 연구해봐라. 제목 문제 신경 써야 돼, 앞으로. 무제가 누구냐? 수능 해결사야.